267쪽. 이제 막판에 왔는데 사실은 사람이 하늘의 이치를 그대로 실천하시는 분의 신뢰를 들은 거지요. 유천하지성이라야 이야 위능 경륜 천하지 대경하며 이 천하지 대분하며 지 천지지 화육이니 오직 천하에 지극히 참된 자라야 100% 참이라야 능히 천하의 대경, 큰 법칙, 바로 오륜이지요. 인간이 지킬 큰 법칙 오륜을 경륜이라는 것은 경지윤지, 다스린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경륜을 무시할 수 없다 이런 말 쓰잖아요. 입 천하지 대분하며 또 천하의 큰 근본을 수립하며 누가요? 천하지성이라야만 그 사람이 지 천지지 화육이니 여기 지자는 이게 도지사 할 때 지자예요. 주장할 지자예요. 주관할 지, 지장. 예. 그래서 천지의 화육을 주관하니, 지자, 그렇죠? 주관하니. 부, 언유소유요. 무릇 무엇을 기댄 바가 있겠는가. 이게 이제 저후에 중자는 불편, 불의, 무, 과, 불급지명이라 그랬잖아요. 중의 실체를 그대로 실천하시는 분이니까 어디다 기댈 곳도 없이 그냥 그렇다. 경륜은 개 치사지사니, 이 경자와 윤자는 다 실사변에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경륜이라는 것은 치사지사래요. 실을 다스리는 일을 할 때 쓰는 그 용어죠. 그런데 경자와 윤자가 구분이 있는데, 경이라는 것은 네 기서의 분지요. 그 실마리를 리자는 다스릴 리자예요. 그 실마리를 다스려서 분지, 나누는 거고. 그러니까 사실 말하면 이 실을 이렇게 갈라가 이렇게 구분을 줘서 하는 거고, 윤자는, 윤이라는 것은 비기류, 비자는 이게 견줄 비자지만 이렇게 가지런히 추린다는 뜻이에요. 그 류를 같은 종류끼리 모아서 합지, 합하는 것. 하나는 분지, 하나는 합지예요. 모이기도 하고 나누기도 하는 그 일 전체를 총괄을 합해서 경륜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지요. 총리라는 자리는 경륜이 필요한 자리잖아요. 그지요? 모든 각 분야의 일들을 수합하기도 하고 갈라주기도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자리가 경륜하는 자리죠. 경은 상자니, 여기 이 경자는 위에 있는 경자가 아니라 밑에 천하지 대경 할 때 그 경자를 풀이한 거예요. 경은 상냐니. 이 상자는 항상상 늘 상자예요. 대경자는 큰 그 경이라는 것은 오품지 일륜, 다섯 종류의 그 인간의 질서, 인간의 윤리니. 그래서 이제 이걸 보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 맹자 끝장쯤 거의 가면은 군자 반경이라는 말이 나와요. 군자 반경. 반자는 돌아올 반자예요. 이 극도로 지금도 세상이 어렵다 이렇다 저렇다 다 하지만 실제로 그 모든 거를 한 번쯤 해보고 싶은 사람은 근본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경자가 상도인데 여기 그러니까 대경이죠. 인간의 기본 그쪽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게 군자 반경이에요. 맹자에. 근데 중용도 공교롭게 끝마당에 가서 여기 대경이라는 말, 경륜이라는 말이 나와 있어요. 대본은 좌우에 대본이 있었잖아요. 대본이라는 것은 소성지 전체니 성품으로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성품으로 받은 것 전체가 대본이 돼요. 인간 본성 자체라 이거죠. 그러니 유성인지덕이, 오직 성인의 덕이 극성무망고로 극도로 참되고 허망함이 없기 때문에 조금도 가짜가 없는 거죠. 어인륜의 각진기 당연지시리. 그래서 사람이 지켜나가야 될 인륜에 각각 그 마땅한 것의 실체를 다 하셔서 가이위 천하 후세법이니 하시는 일마다 다 천하 후세로 법이 들만 하시니 소위 경윤지하라. 아까 본문에서는 경륜이라고 썼는데 여기는 끝에 지자 한자를 더 넣어서 경지윤지예요. 전체를 가르기도 하시고 합하기도 하셔서 사람이 해나갈 모든 것들을 만들어내셨다 이거예요.
기어 소성지 전체의 그 성품으로 받은 바, 성품인 바의 전체에 있어서는 무일호 인욕지 위로 이잡지하고, 털끝 하나의 털끝만큼도 한 개의 털끝만큼의 인간의 욕심의 거짓됨이 없이, 거짓됨으로 섞임이 없도록 했고, 이게 100% 참이라는 거예요. 천하지도 천변나라 개유차칠이니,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 천하의 모든 도가 천번 변하고 만번 변화하는, 합해서 천만 번 변화하는 거지요. 아무리 변화한다 하더라도 그 모든 것들이 다 유차출인 이 근본에서 나오게 되니 소위 입지하오. 그게 바로 입지, 세운다는 뜻이다. 앞에서는 바로 경지윤지라고 했지요. 여기서는 입지라고 했지요. 이제 경윤이라고 말하는 거하고 경지윤지가 좀 다른 거예요. 경지윤지는 경으로 하고 윤으로 하고 입지도 세우고 이렇게 뜻이에요. 기어 천지지 화육, 즉 그 천지의 화육 변화와 길러주는 데 이르러서는 역기 극성무망제, 극도로 참되어서 허망함이 없는 것이 유묵계언, 말없이 거기에 탁 맞아 떨어지는 게 묵계언이죠. 비단 문견지 지이라. 다만 문지지 견지지를 합해서 문견지라고 쓴 거예요. 문지, 그것을 듣고 그것을 보아서 아는 데에 아는 것일 뿐만이 아니더라 이거예요. 그냥 자연연으로 하시는 거 다 그게 법칙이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성인이 천년 이천년이 가도 변하지 않는 이유가 그거라 이거예요. 차계 지성무망 자연지 공룡이니, 이게 공룡이라는 말에 잘 보셔야 돼요. 이것들은 다 지성무망한 그 지성무망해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공룡이지. 공룡이니 부기유소 의차고 을 이후에 능지. 어찌 저런 물건에, 물이라는 것은 사람, 동물, 식물 모든 것 다 들어가는 거예요. 물건에 의착, 기대거나 붙인 바를 둔 다음에라야 그렇게 되겠느냐. 그냥 자연이언으로 그렇게 되는 것이지.
이거는 성인의 자리를 말씀한 자리라 우리가 쉽게 상상할 수가 없을 수도 있어요. 글은 이렇게 불리하지만 준준기인이며 연년기연이며 호호기천이니라. 그러니 그 지극하신 사랑, 그죠? 준준기인, 저 위에서는 여천 같을 여자가 쭉 나왔었잖아요. 여, 여 이렇게 나왔었는데 여기서는 기예요. 극이. 그 준준하신 인이며 그 연연하신 연이며 그 호호하신 하늘이로다. 준준은 아주 지극정성으로 이 어떻게 보면 만상 만물을 길러내고 만들어내시고 하는 그 참된 사랑이죠. 연연은 깊을 연자예요. 한없이 깊고 깊은 그 연못이며 무엇을 빠뜨려도 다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이 근본 대본짜리를 말하는 거예요. 호호기천이로다. 한없이 넓고 넓은 하늘이로다. 그 이상 없는 거예요. 이게 바로 중용의 극철을 말하는 자리예요. 중용의 극철을 성인이 그대로 갖고 계신 그 성인 자리를 말하는 거예요. 준준은 간지문이 간절할 간자지요. 간절함이 지극한 모양이니 경륜이 저 위에 경지윤지하는 경륜하는 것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천하의 모든 것들이 한 가닥 한 오락이 전체 어디를 봐도 흩어짐이 없이 경륜하시려고 보니까 지극한 인이 아니면 안 된다 이거예요. 연년은 정신문이, 연년이라는 것은 고요하고 깊은 모양이니 이쁜 근본을 세우는 자리를 가지고 말한 것이고, 호호는 광대문이, 호호는 한없이 넓고 큰 모양이니 이 지화연, 여기 지자도 주장할 지자예요. 도지사 할 때 쓰는 지자예요. 그래서 변화를 주장하는 것으로서 말한 것이다. 기연, 기천즉, 피특여지이라. 이게 어떻게 해석해요? 이거 해석할 수 있으시겠어요? 기연, 기천즉, 피특여지이라. 어려운 자는 없지, 그죠? 해석 어떻게 하시나요? 기연, 기연이라고 하고 기천이라고 말한 것은 피특여지. 특자가 다만 특자지요. 다만 같다라고 한 것이 아니다.
같다는 것은 같기는 하지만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죠? 흡사하다는 것은 참이 아니죠. 둘이 아니지요. 아니, 하나가 아니지, 둘이지요. 그죠? 그지요? 같다는 것은. 그러나 그거다라고만 하나지요. 그 차이가 있는 거예요. 성인은 하나지. 우리는 성인을 닮아가려니까 둘일 수밖에 없지. 그죠? 그 말 이해할 수 있겠어요? 하늘은, 여기도 하늘은 냄새도 없고 만질 수도 없고 보이지도 않지만 하늘 같다라는 것은 아직 하늘이 안 된 거잖아요. 그래서 기연, 기천이라고 한 말과 여, 뭐뭐와 같다, 뭐뭐와 같다 한 거는 차원이 다른 거예요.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반도이패라는 말이 있지요. 우리 속담에 가다가 중지하면 아니간만 못하다 그 말 있지요. 그것처럼 반도, 응? 길도자예요. 반쯤 가다가 폐지하는 것은 이거 똑같은 거예요. 그것이 안 됐어요. 그죠? 그 자리에 못 갔어요. 그죠? 그 자리를 생각해보면 재밌어요. 구, 불고, 총명, 성지, 달, 천덕잖아요. 그러니 이 구자는 참으로 구자예요. 참으로. 고, 총명, 총명하고 성인의 지혜와 천덕을 통달한 이가 아니라면 그 누가 이것을 주장하겠는가? 누가 이 전체를 알 수 있겠는가? 그러니 이건 무슨 얘기예요? 성인이라야 성인을 알아본다 그 말이에요. 공자님의 덕을 그렇게 정확하게 보고 말할 수 있는 자사도 성인이다 그거예요. 자기가 그 경지에 간 만큼 보이지 않겠어요? 고는유 신랴라 그러는 것은 참으로란 뜻이에요. 진실로, 참으로. 정시왈 유 성인이라야 능지 성인이라. 오직 성인이라야만 능히 성인을 알아본다. 오늘은 제 32장이라. 승 상장이 언 윗장을 이어서 말하되 대덕지 돈화짜리의 이 자리가 그죠? 대덕 돈화를 말했으니 천도를 말한 거다. 31장에서 지성지 덕을 말했고 이 32장에서 지성의 도를 말했어요. 덕과 도. 그러나 지성지 도를, 지성의 도를 지성이 아니라면 능히 알 수도 없고 지성의 덕을 지성이 아니라면 실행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 두 가지 물건이 아니지. 하나지.
이게 바로 하늘과 하나 됐다 그 얘기예요. 성인은 하늘이다 그 말이에요. 차편은 넌 성인 천도지 극치. 이것은 성인과 천도의 극치를 말하되 지차의 무의가이라. 여기에 이르러서는 더 이상 더 할 게 없어. 이제 다 했어. 달리 뭐 더해서 이러다 저러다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늘 자리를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유천하지성이야 위능 경륜천하지 대경하며 입천하지 대분하며 지천지지화육이니 부언유수일이요. 경륜은 계치사지선이 경자는 비기서 이분지코 은자는 비기류이합지야람. 경은 상냐니 대경자는 높음지 인륜이요 대분자는 소성지 전체야람. 유성인지덕이 극성무망고로 인륜의 각진기 다면지시리 개카이비 천하부세법이님 소비 경륜지야람. 기여수성지 전체의 무일호 인욕지위고 이잡지하고 이천하지도의 천변만함 개유차출이니 소비입지야오 기여천지지화육즉 엽기극성무망제 요묵계연이요 비단은견지지이란. 자계지성무망 자연지 국용이니 부기유소의 차거물 이후에 능제리요. 준준기인이며 현년기연이며 고기천이니 준주는 간지모니 경윤이 연야옵 연년은 정신모니 입보니 연야옵 호호는 광대모니 지화이연야람 기연기천즉 비특여지람 구불고 충명성지 발천덕자면 기숙능지지리요. 고는 유실야라 정시왈 유성인이라야 등지성인야람. 우는 제32장이랍 승상장이연 대덕지 돈화린 역천도야람. 전장에 언지성지덕하고 자장에 언지성지도남 연이나 지성지도를 비지성이면 불능지요. 지성지덕을 비지성이면 불능미즉 역비이무의람. 사편은 넌성인 천도지 극치 집차이 무이가의랑.